104쪽서부터 전 시간에 이어서 질문 받아드릴게요. 질문 104부터 107까지인 것 같거든요. 108부터는 내가 내일 해줄게요. 숙제 안 해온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될 것 같고요. 중3 104쪽에 예제 5-1번을 예제 5번을 모른다는 얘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예제는 다시 한번 내가 풀이해 놓은 거 있으니까 찾아보면 되잖아, 이 새끼야.
아, 저 모르지 않는데. 여기가 기억이 안 나요.
유제 풀게. 아, 기억이 안, 그러니까 다시 보라고 개념 해줬는데 기억이 안 나. 문제가 있는 거지.
여기가 어딘지 모르잖아요.
써놨어. 좀 들어가 보고 나서 얘기를 해. 중3 폴더 가서 야, 그것도 하기 싫으면 어떡하라는 거야. 내가 사진 이것까지 찍어서 올려주는데.
볼게요.
알겠어? 이제 누가 안 해준다니까. 니들 공부 니들이 하는 거야. 아, 남자 되게 웃겨. 중인가 중이. 너 공부 왜 하냐? 니 공부 열심히 하면 엄마가 맛있는 거 줘요. 아, 뭐 짐승이야? <laughs> 짐승이냐고. 야, 짐승이야? 개돼지야? 어? 가축이냐? 니네들 위해서 하는 거야. 니네들 위해서. 알겠지? 어? 엄마가 맛있는 걸 준대. 그래 열심히 하는데. 아, 아니야. 알겠지? 5-1번 갈게요. Y equal 6분의 5x제곱. Y equal 6분의 5. Y equal 6분의 5 x제곱. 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큼? 마이너스 2분의 1. Y축으로 5만큼 평행이동. 자, 민건.
네?
어떻게 해야 돼? X축으로 마이너스 2분의 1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는 X 대신에 뭘 대입한다고? X 플러스 2분의 1을 대입한다고.
네.
Y 대신에 뭘 대입하는 거죠? Y 마이너스 5를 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식이 이렇게 된다고. 반드시 가로쳐야 되는 거예요. 습관을 들이세요. 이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5를 넘어서 넘겼기 때문에 y equal 6분의 5에 x 플러스 2분의 1에 제곱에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답이에요. 알겠어? 그러니까 이걸 할 줄 모르는데 이걸 보고서 어떻게 해석을 할 거야. 알겠지? 얘는 지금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고 꼭지점이 마이너스 2분의 1, 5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찾아야 돼. 다시 해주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전 시간에 계속 강조했던 게 이거예요. 나 좀 봐봐요. Y equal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얘가 2차 함수인데 이 상태로는 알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얘를 완전 제곱식을 통해서 a의 x 플러스 p의 제곱 플러스 q 꼴 완전 제곱식을 묶을 줄 알아야 된다고. 이래야 꼭지점도 찾고 대칭축도 찾고 어떤 상황인지 그래프를 그릴 줄 아니까. 알겠어? 이게 가장 핵심이었어요. 9-1번 갈게요. 9-1번 옆 페이지 105쪽에 9-1번 갑니다.
105쪽. 105쪽에 9-1번. Y equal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꼴이 그래프가 이렇게 있대요. 그때의 옳은 것은 기역 A 플러스 P 물어봤고요. 얘가 양수라고 떠들고 있고요. 니은 A, P, Q를 P 곱하기 Q를 물어보고 있고요. 막 얘기하고 있고요. 음수고요. 디귿 A 곱하기 Q를 묻고 있죠. 양수고요. 합니다. 집중. A 양수예요, 음수예요? 써봐야죠. 재민아, A 양수야, 음수야?
A요?
어.
양수 아니에요.
왜? 왜? 서빈아, 양수야, 음수야, A?
이렇게 내려왔어.
그렇지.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양수입니다라고 얘기해야지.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A 양수예요. 얘 꼭지점이 지금 P, Q거든. 꼭지점이. 이해가죠? 그러면 P는 양수고 Q는 음수겠네. P는 양수고 Q는 음수겠지. 왜냐, P가 지금 X고 Q가 음수, Y인 거니까. 이해갑니까? 이거를 끄집어내야 다음을 찾지. 요거 노란색 이해 안 간 사람은요 반드시 얘기해 주셔야 돼요. 이해 갔어? 어. 그럼 봅시다. 양수 더하기 양수, 양수 맞잖아요. 양수 더하기 양수. 양수 곱하기 음수 곱하기 음수 맞네요. 양수 곱하기 음수하면 음수예요. 그 기역니은이 답이에요. 됐습니까? 네. 넘겨볼게요. 106쪽에 2번, 4번. 106쪽에 2번, 4번 갈게요. 2번! 예준이 107쪽까지 다 맞았어?
네.
뭐 틀렸어?
2번 틀렸죠.
2번, 7번?
18.
2, 70? 신기하지? 겹치지, 그지? 너 한마디도 안 했는데요. 애들도 고만고만하다는 얘기야. 2, 4, 70 질문했거든요. 그죠? 2번부터 볼게요. 그래프가 하나 나와 있네요. 얘의 넓이를 물어봤죠? 집중. 얘가 지금 y equal x제곱 빼기 4예요. 알 수 있는 걸 다 찾으셔야 돼요. 준혁, 꼭지점 얼마야 이거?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0, 0하고 마이너스.
0, 마이너스 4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y x제곱 이렇게 있던 건데 4만큼 내린 거거든. 그러니까 얘가 0, 마이너스 4야. 그래서 이 삼각형의 높이가 나와버린 거야. 높이가. 또 마이너스 4라고 써라. 싸대기 맞습니다. 길인데 어떻게 음수가 돼? 말이 안 되잖아. 그지? 높이는 4야. 그지? 가로의 길이만 하면 게임이 끝나거든. 그래서 뭘 써먹는 거냐면은 인수분해를 쓰는 거예요. 우리가 배운 인수분해를. 재민아 알겠어? 이게 뭘 뜻하는 거야? x가 2면 0이고 마이너스면 0이잖아. 그지? x가 2일 때 y가 0인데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X가 마이너스일 때 0인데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마이너스이고 여기가 2란 얘기야. 하영 알겠어? 무슨 말인지? 맞았어? 잘했어. 그래서 여기가 4예요. 됐습니까? 2분의 1 4 곱하기 4 8 이렇게 한다고. 됐습니까? 이해 가시죠? 4번 갈게요. Y equal 2분의 1 x제곱. 걔를 x축 방향으로 k, x축 방향으로 k. 따라서 어떻게 한다고요? 만들어줘야죠. 어떻게 한다고 민건아? X 대신에 x-k를 대입한다고 이렇게. X 대신에 x-k를 대입한다고. 이해 갔어 이거?
네.
얘가 어딜 지나간대? 마이너스 5,2를 지나간대. 그죠? X가 마이너스 5일 때 y가 2라고요. 됐습니까? 따라서 좀 이쁘게 써볼게요. 마이너스 5 빼기 k. 걔가 2를 곱하면 4가 되겠죠. 요거 애들 많이 고민하거든? 음수를 뽑아내면 되잖아. 그지? 아니 마이너스를 제곱해도 양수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음수보다는 이렇게 쓰는 게 더 나쁘죠. K 플러스 5 해주고. 관계없잖아. K랑 5랑 자리 바꾼 거고. 여기까지 갑니까? 이해 갔어요? 이해 갔어요? 그럼 이거 해석하는 것 좀 잘 보여드릴게요. 오리지널 버전. K 플러스 5가 2던가 K 플러스 5가 마이너스면 되겠네. 맞죠? 마이너스 제곱도 4니까. 넘기면 K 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3. K가 얼마죠? 마이너스 7. 두 개가 나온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요거 이해 안 간 사람 빨리 다시 해줄게요. 가만히 있지 말고. 다시 해줘? 다시 해줘?
네, 아니요.
괜찮아? 이거 다 이해 갔어? 넘어갑니다. 7번 갈게요.
Y equal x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3q제곱. 얘의 꼭지점이 직선, 얘의 꼭지점이 직선 y equal 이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있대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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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다는 얘기는 x를 대입했을 때 y가 성립한다는 얘기야, 그지? 그때 뭘 물어봤어? 양수 p. 준영이 맞았어 이거?
네.
예준, 꼭지점 얼마야 이거? 꼭지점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꼭지점 얼마입니까 이거? 예은 얼마야? 꼭지점.
P, 마이너스 P, 아니 P, 3P요.
어? P, 3p제곱이야. 이걸 못 찾으니까 망하죠. 걔가 여기에 있다는 얘기는 x에다 얘를 대입했을 때 y가 얘가 나온다는 얘기야. 넘기시죠? 이해 갑니까? 3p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2p 마이너스는 0. 얘 넘긴 거 일로. 인수분해 3, 1, 1 마이너스 1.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은 3p 마이너스 1, p 플러스 1이 0. 따라서 p는요 3분의 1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 갑니까? 됐어요? 양수 p죠, 얘죠. 정답이요. 알겠니? <clears throat> 이해 갑니까? 이해 가죠? 예. 정답 1번이고요. 10번 갈게요. 항상 양수인 것을 물어봤어. 얘 함수가 이거래요. 해석해 봅시다. 꼭지점이 P, Q예요. 재민아 이거 알아? 그지? P, Q 그지? 대칭축은요? X equal P죠. 이 대칭축. 그지? 이해가죠? 그래서 이걸 찾는 거라고요. A가 위로 볼록이니까 A 무조건 음수야. P 음수죠. 이쪽에 있으니까요. Q 양수잖아요. 확실하게 하는 거 이거 세 개예요 지금. 나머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이해 가시나요? 그 다음 볼게요. 항상 양수인 거 1번 A 음수라고요. 2번 Q, A, P 곱하기 Q.
음수죠, 무조건. 3번 P 마이너스 A. 음수에서 빼기 알 수 없어. 이건 알 수가 없습니다. 맞잖아. 어떤 게 더 큰지 알 수 없잖아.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5면은 빼기 빼기 양수지만 마이너스 5고 마이너스면 음수라고요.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얘는 아직 알 수, 한번 확실치가 않아요. 됐나요? 그 다음 4번 Q-P. 얘가 양수겠네요, 무조건. 왜요? 양수에서 빼기 음수라는 거잖아. 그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거 아니야, 그지? 무조건 플러스지. 이해갑니까? 대입해봐. Q 양수라면 5 집어넣어봐. 5 같은 거. 빼기 마이너스 2 집어넣어봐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면서 무조건 양수가 나온다. 정답은 4번이죠. 이해갑니까? 5번은요. AP 곱하면요 양수고요. Q를 뺀 거야. 양수를 뺀 거야. 그지? 어떻게 더 큰지 알 수 없지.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얘랑 얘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얘랑 얘는 알 수가 없어요. 이해 갑니까? 이 두 개가 알 수 없다는 이유? 어? 선생님 알겠어? 맞았어 10번? 다 됐지? 이해가지? 확실히 양수인 거는 4번밖에 없더라. 이해가시죠? 네, 잘릴게요.